창칼로 일어난 서인의 인조반정, 이들은 또 다른 창칼로부터 자신들의 권력을 지켜야 했습니다. 집권 후 광해군을 다시 복위시키려는 역모 사건들이 발생했고, 서인들은 그때마다 고문과 피바람으로 이를 잠재우기 바빴습니다. 이런 서인들은 자신들끼리 다투기도 했는데 대표적인 예가 이갈의 난입니다. 이갈은 인조반정 때 반정을 주도한 무인인데 자신을 변방 장수로 맡긴 인사에 불만이 있었습니다. 이러던 와중에 이갈이 역모에 가담했다는 진술이 나오고 조선 조정은 이갈의 아들을 우선 잡아오라는 명을 내립니다. 화가 난 이갈은 아들을 잡으러 온 금부도사와 선전관의 목을 베고 한양으로 진군합니다. 인조는 부랴부랴 호남 쪽으로 피난을 떠납니다. 한양에 도착한 이갈은 흥안군을 왕으로 내세웁니다. 하지만 이갈은 안현에서 패하고 부하들의 배신으로 이갈의 난은 진압되고 맙니다. 한편 파죽지세의 후금은 영원성의 원숭환에 의해 처음으로 패배를 당합니다. 이에 누르하치는 말을 돌려 몽골 정복을 시작하지만 천육백이십육 년 구월 사망하고 맙니다. 이어 누르하치의 여덟 번째 아들이 왕위에 오르니 이가 바로 청태종 홍타이지입니다. 홍타이지는 명나라를 치기 위해선 배후인 조선을 정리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게다가 친명배금 원칙하에 조선의 모문룡 지원도 눈엣가시였습니다. 이에 인조 오 년 천육백이십칠 년 일월 조선을 침범하니 이가 바로 정묘호란입니다. 이순신의 조카 이완은 의주성에서 분전하지만 전사하고, 조선군은 안주성에 방어선을 펼치지만 후금군의 기습으로 성이 함락되고 남이홍과 장수들은 화약고를 터뜨려 자폭합니다. 인조는 부랴부랴 강화도로 피난을 떠나니 이게 바로 두 번째 파천이었습니다.
왕이 강화도로 들어가자 후금군 사령관 아민은 사신 유해를 보내 화친을 요구합니다. 격렬한 논의가 오간 끝에 조선이 후금과 형제의 관계를 맺기로 하고 후금의 요구대로 백마와 후구를 잡고 피와 고를 마시며 의식을 행합니다. 한편 가도의 모문룡은 조선에 무리한 요구를 하다가 정작 정묘호란이 터지자 조용히 지냅니다. 하지만 후금군이 물러가고 후금군이 약탈한 조선 지방에서 후금군이 머리를 깎은 조선인들을 후금군으로 간주, 목을 베어 후금군이라고 위장하여 명나라에 보고합니다. 그러나 명나라 청계제가 죽자 모문룡의 라인이었던 환관 위충현이 제거되어 모문룡의 입지가 좁아집니다. 영원성의 원숭환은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모문룡을 소환, 모문룡을 꾸짖습니다. 그대의 죄는 다음과 같다. 병마와 전량을 사용하면서 전혀 감사를 받지 않은 죄, 제대로 적과 싸우지 않으면서도 공을 세웠다고 황제를 속인 죄, 사사도의 시장을 열어 오랑캐와 내통한 죄, 상인들을 약탈하여 작물을 쌓아두고 스스로 도적이 된 죄, 부하와 여염의 부녀자들을 빼앗아 첩을 삼고 음행을 일삼은 죄, 위충현을 아비처럼 섬기고 환관배들과 결탁한 죄, 진을 연 지 팔 년이 지났지만 한 뼘의 땅도 수복하지 못하고 간망한 죄 등이 그것이다. 모문룡은 결국 제거됩니다. 한편 원숭환에게 맡긴 홍타이지는 산해관 루트를 포기합니다. 대신 우회하여 용정관, 대양구, 희봉구 등을 통해 북경으로 우회 진군합니다. 원숭환은 달려와 후금군을 격퇴하지만 이 사건은 명나라 황제 숭정제의 내통 의심을 불러오고 황제는 원숭환을 소환하고 역모 혐의로 그를 능지처참하니 이때가 천육백삼십 년 구월이었습니다. 원숭환은 죽기 전 다음과 같은 말을 남깁니다. 일생 동안 노력하면서 이루었던 것이 모두 헛되구나. 반평생 쌓아왔던 공명이라는 것도 다 꿈속의 일일 뿐. 내가 죽은 후에라도 명장이 없다는 것을 걱정하지 않으면 좋으려만 내 충우는 죽더라도 여전히 요동을 지키고 있을 것이라네.